찬송가 171장입니다. 하나님의 독생자 예수 날 위하여 오시었네. 내 모든 죄 사하시려고 십자가 지셨으나 다시 사셨네. 살아계신 주 나의 참된 소망 두려움이 사라지네.
사랑의 주 내 갈 길 인도하니 내 모든 삶의 기쁨 늘 충만하네. 주 안에서 거듭난 우리 기뻐하며 찬양하리. 가슴 속에 넘치는 확신, 우리의 가는 길에 소망 넘치네. 살아계신 주 나의 참된 소망, 두려움이 사라지네. 사랑의 주 내 갈 길 인도하니 내 모든 삶의 기쁨 늘 충만하네. 선한 싸움 다 마친 후에 우리 주님 배우리라. 사망 권세 다 물리치고 주님이 다스리니 영광 넘치네. 살아계신 주 나의 참된 소망, 두려움이 사라지네. 사랑의 주 내 갈 길 인도하니 내 모든 삶의 기쁨 늘 충만하네. 사도행전 17장입니다.
사도행전 17장 32절에서 34절까지의 말씀입니다. 32절에서 34절까지 함께 읽겠습니다. 그들이 죽은 자의 부활을 듣고 어떤 사람은 조롱도 하고 어떤 사람은 이 일에 대하여 네 말을 다시 듣겠다 하니, 이에 바울이 그들 가운데서 떠나매 몇 사람이 그를 가까이하여 믿으니 그 중에는 아레오바고 관리 디오누시오와 다마리라 하는 여자와 또 다른 사람들도 있었더라. 아멘. 본문 통해서 부활을 듣고, 부활을 듣고 라는 제목으로 말씀 나누고자 합니다. 한 방에 적을 쓰러뜨릴 수 있는 기술을 가리켜서 필살기라고 합니다. 기독교의 필살기는 그리스도의 십자가와 부활의 도입니다. 십자가가 없으면 죄가 사라지지 않습니다. 부활이 없으면 죽음이 사라지지 않습니다. 죄와 죽음의 권세를 몰아내신, 소위 그 모든 능력으로 인류를 위협하던 악한 영을 무력화시킨 주님의 필살기가 있다면 그것은 바로 십자가와 부활입니다. 바울이 아데네 사람들에게 부활의 도를 전합니다. 기독교의 십자가와 부활은 그 어떤 종교나 그 어떤 위인에게서 볼 수 없는 유일한 기적의 사건입니다. 바울이 부활의 도라고 하는 필살기를 날리자 여러 가지 반응들이 나타납니다. 첫 번째 반응이 조롱의 사람들이 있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32절을 보니 그들이 죽은 자의 부활을 듣고 어떤 사람은 조롱도 하고, 조롱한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조롱하다 라고 하는 말은 바울의 말에 콧방귀를 껴댔다 라는 말입니다. 이들은 부활의 도 자체를 매우 코믹한 것으로 여겼습니다. 그야말로 바울의 말을 농으로 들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기독교가 가지고 있는 유일한 진리를 비하합니다. 부활을 믿지 못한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어쩌면 이러한 부류가 다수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부활의 도를 들었던 아덴 사람들은 철학에 찌들어 있던 사람들입니다. 그들의 지성 안에서 받아들일 수 없는 초자연적인 것들에 대해서는 진지하게 듣지를 않습니다.
아덴 사람들의 대부분은 육체는 악하고 영혼은 선하다 라고 하는 이원론을 신봉한 사람들입니다. 그러니 그리스도께서 그 육체와 함께 부활하셨다라고 하는 그 진리를 받아들일 수가 있겠습니까? 그러한 사람들에게 육체의 부활을 받아들인다라고 하는 것은 지금까지 신봉해온 모든 상아탑을 허물어뜨리는 것이 될 것입니다. 그리하여 부활에 대해서는 전혀 귀 기울이지 아니하고 무시하는 반응을 보인 사람들이 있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두 번째로 의심의 사람들도 있었습니다. 32절 하반절을 보면 어떤 사람들은 이 일에 대하여 네 말을 다시 듣겠다 하니, 바울의 말을 다시 듣겠다라고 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다시 듣겠다라고 하니까 얼핏 부활과 십자가의 도에 대하여 호의적인 반응을 보이는 것처럼 생각할 수도 있을 것입니다. 그런데 33절에 보면 이에 바울이 그들 가운데서 떠나매, 바울이 그들을 떠났다라고 말합니다. 다시 듣겠다라고 하는 사람들을 떠나버렸습니다. 바울의 말을 다시 듣고자 했던 사람들의 실제 입장이 무엇인지를 알 수가 있습니다. 그들은 믿고 싶어서 들으려고 하는 것이 아닙니다. 바울의 말에 어찌하든지 허점을 찾아서 변론을 하고자, 논쟁을 하고자 했다라고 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야말로 바울과 말싸움을 계속하고자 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예수님과 율법 논쟁을 하려 했던 바리새인들과 율법사들과 똑같은 모습입니다. 나름 자신들이 알고 있는 지식의 무기를 가지고 그리스도의 필살기에 대적해 보려고 하는 지식의 교만한 모습을 보이는 이들이 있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바울의 말을 들어보고 그 말에 허점이 있는지 그렇지 않은지를 파고들려 합니다. 부활이나 복음에 대한 믿지 못할 이유만을 주장하기 위해서 다시 들어보고자 하는 것뿐입니다. 이와 같이 진리를 파괴하려고 하는, 진리를 공격하는 사람들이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하지만 마지막으로 이러한 부류도 있습니다. 믿음의 사람들도 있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34절에 보면 몇 사람이 그를 가까이하여 믿으니, 부활을 믿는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진리를 사랑하는 사람들입니다. 실상 철학이라고 하는 말은 필로소피라는 말인데 그 말의 원뜻은 진리를 사랑한다 라고 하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진리를 사랑하는 사람에게 있어서 십자가와 부활의 도가 미련한 것처럼 보입니다. 진리와는 완전히 동떨어져 있는 허무맹랑한 이야기처럼 들립니다. 그런데 이 십자가와 부활이 진리라고 증언하는 바울의 그 선포에 귀를 기울입니다. 왜냐하면 그 일의 장본인이신 예수님께서 자기의 삶으로 그것이 진리다라고 하는 것을 증명해 주셨기 때문입니다. 십자가에 자기의 죄가 아닌 다른 누군가의 죄로 인하여 달릴 수 있는 사람이 있습니까? 주님은 자기의 죄가 아닌 우리의 허물과 죄로 인하여 십자가에 달리셨습니다. 그 십자가에서 죽은 자가 다시 살아날 수 있습니까? 유대인들의 이치에 의한다면 저주를 받은 자인데, 저주를 받은 자는 다시 살아나는 복을 누리는 것이 아니라 죽음의 심판을 받는 것이 당연한 결말이 될 것입니다. 그런데 주님은 다시 살아나셨습니다. 그리고 많은 사람들에게 그의 부활을 보여주셨습니다. 예수님은 자기의 삶으로 부활의 도를 입증하셨을 뿐만 아니라 생전에 자신을 가리켜서도 내가 곧 부활이다 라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따라서 믿음의 자리에 예수님을 모시게 되면 고난과 부활과 생명이 곧 예수님으로 귀결되고 그 예수님이 곧 믿음의 주다라고 하는 당연한 진리에 도달하게 됩니다. 바울이 전한 십자가와 부활에 대하여 믿음으로 반응하게 된 무리들이 있었던 것을 보게 됩니다. 특히 34절에 아레오바고 관리 디오누시오라고 말합니다. 이 사람은 역사가 유세비우스의 증언에 의하면 이후로 아덴에 있는 교회의 감독이 되었다라고 증거하고 있습니다. 부활의 도를 믿는 사람만이 교회의 공동체원이 될 수 있고 교회를 위하여 주님께서 주신 자기의 생명을 들여서 헌신할 수 있는 법입니다. 하나님께서 사랑하시는 성도 여러분, 욥기 14장 14절에 장정이라도 죽으면 어찌 다시 살리까? 부활의 진리는 구약의 모든 사람들에게 있어서는 전대미문의 사건입니다. 그런데 신약에서 예수님께서 그 일을 이루셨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증거할 내용이 생겼습니다. 거짓과 맞서 싸울 강력한 필살기를 갖게 되었습니다. 사망과 저주를 뭉개버릴 수 있는 능력을 갖게 되었습니다. 부활은 앞으로 일어날 막연한 사건이 아니라 이미 일어난 역사적인 사건입니다. 그리고 그 사건을 믿는 사람, 곧 부활의 능력을 갖고 계신 예수님을 주로 믿고 따르는 사람들에게도 예수님은 생명을 주신다라고 말씀하십니다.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고 살아서 믿으면 영원히 죽지 않는다라고 약속하셨습니다. 영원한 생명의 주관자가 되시는 주님께서 자기의 삶과 자기의 증언으로 입증하신 부활의 도를 믿고 나아가는 주님의 권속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아버지 하나님, 부활이요 생명이신 예수님을 믿음의 주로 섬기며 살 수 있게 해주셔서 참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악한 영과 사망의 권세에 매임바 되지 아니하고 생명의 진리가 되신 예수님에게 속한 자가 되게 해주셔서 감사를 드립니다. 부활의 증인으로 살아가며 십자가의 은혜를 묵상하며 살아가는 오늘 한날 우리와 함께 하실 주님만을 찬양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